Hello everyone. <laughs> 저기 그 English teacher가 앞에 계신데요. 허그와트 원장님. 시청 앞에 초등학교 이름이?
둔산초.
둔산초등학교. 네.
제일학원 옆에.
대전의
제일학원 옆에. <laughs>
제일학원 옆에 있는 둔산초등학교 앞에 있는 허그아트 영어 학원의 원장님께서 이 꽃들을 다 뽑아가라고 허락을 해주셔가지고 뽑아가겠습니다. 제가 몰래 뽑아가는 거 아니고요. 지난번에 한번 뽑아간 동영상이 view가 엄청 좋았어요.
얘죠, 얘죠, 얘죠.
원장님.
그때 뽑은 게, 자, 이거, 이거 뿌리가 이렇게, 뿌리가 이렇게 났어요.
<laughs> 얘를 그냥 제가 막 뽑아갔습니다.
그래서 이거, 이거 심으면 돼요.
오, 어머 어머.
그대로 이렇게 땅에다 심으면 돼요.
얘 이름이 뭐죠?
스투키.
스투키. 스투키입니다.
네, 여기다가 여기 뒤에 또 있어요.
스투키 한 마리, 두 마리, 세 마리, 네 마리.
뒤에 또 있어요.
어우. 그때 예전에 제가 이걸 가져가고 싶다고 그렇게 얘기했는데 그때는 안 된다며. 너무 조그만 애들이라며.
뿌리가 났으니까 이제 안전하게 갖고 가도 돼요. 안 죽어, 안 죽어.
그래서 뿌리를 내리고 폴카의 정원으로.
정원으로 겨울은 못 나겠지만 뭐 그럼 여름에 한때라도.
네네네.
자, 이거, 이것도, 이것도 뽑아요?
가을, 가을까지. 스투키. 그렇습니다. 뽑아갈 수 있을 만큼 뽑아주시겠습니다.
네. 아니, 다 뽑으세요.
예전에 고사리 사건 있잖아요.
고사리 다 갖고 갔는데 다 박살나가지고.
<laughs> 고사리를 저희가 화분에서 반만 뽑아간다는 게 칠십 퍼센트를 제가 뽑아간 적이. 이유, 어휴, 이 선생님.
아, 이거, 이거 조금 더
이거 이렇게 뿌리를 이렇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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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해가지고 우리 삽도 없고요. 아무것도 없고 지금 영어 공부가 시작될 시간이라 바쁩니다.
어떻게 빨리 뽑아야 되는데.
마음이. 영어 수업을 하셔야 되는 원장님께서 지금 이거 스투키를 줄 테니 와라. 폴카의 정원으로 데려가도 좋다. 아, 학생이 도착하셨습니다. <laughs>
학생분들 안녕.
지금 우리는 이거 풀 뽑아, 풀 뽑아가려고 아주 바쁜데 얘 뿌리 다칠까봐 지금 아주 아이고 힘이 듭니다.
자, 자, 이거를 여기다가 이렇게 깔고, 여기다가 이렇게 깔고, 그 다음에 자, 도구.
아주. 네, 한 시에, 한 시에 수업이 시작되는 관계로 수업하러 들어가시고 제가 파헤친 다음에 저도 수업 어디 들으러 가야 돼요.
네. 저는, 저는 지금 수업하러 가야 되니까, 네, 알아서 잘 뽑아서 가세요.
지속가능 발전협의회 오늘하고 내일 또 뭐 수업이 있습니다.
네네.
그거 들으러 알아서 스투키를 뽑아서 폴카의 정원에 갔다가
자, 이렇게 이거 얘네들은 뽑기 되게 쉬울 거예요. 그렇게 살살 하지 마시고요. 그냥 엎어, 때려 엎어.
어? 얘 아플까봐 그런 거 아닙니까 지금.
이렇게 엎어. 밑으로 똥꼬를 이렇게 딱 밀어갖고, 잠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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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잠깐.
그렇지, 그렇지.
이거를 이렇게 똥꼬를 딱 밀어갖고,
어휴, 어머, 많이 컸다.
닭발처럼 컸어요. <laughs> 우와! 어, 좋아, 좋아, 좋아. 이렇게. 음, 이게 정원을 가꾸려면 이렇게 뻔뻔하게 많이 얻어가고 이렇게. 어후, 이게 몇 개야 도대체?
네.
<gasps>
얘네들은 그냥 잡으면 다 뽑힐 거예요. 저는 퍼퍼러.
이 몇 개 남겨놓고 가셔야 되니까.
아니, 아니, 아니. 예, 다 갖고 가세요.
다 갖고 가세요.
다 갖고 가세요. 아니, 뿌리를 잘 내렸기 때문에 안 죽는다. 안심하고 갖고 가셔라.
이야, 아, 여기도 몇 개 살아야 되잖아요, 스투키가.
아니요, 아니요.
안 살아도 됩니까? 요거 폴카의 정원으로 데려가기 위해.
다 데리고 가세요.
참, 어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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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머. 와. 이거 인삼 뽑는 것 같은, 도라지 뽑는 것 같은 현상이네요, 지금. 이야, 예쁜 스투키 이렇게 많이 키우셔서 폴카의 정원에 선물을 주셨답니다. 여기는 대전 시청 앞에 있는 둔산초등학교 앞에 허그와트 영어학원, 공무원 영어도 하시고요. 초등학생, 중학생, 고등학생 모든 영어를 다 해결하실 수 있는 곳입니다. 네. 참고로, 어, 제가 고등학교 때 영어 회화 동아리에 활동을 했었거든요. 거기 선배 언니입니다. 네. 우리 아름다운 선배 언니. 그 여기 허그와트 영어 학원 많이 홍보 부탁드리고요. 이 스투키는 폴카의 정원으로 제가 예쁘게 데려가겠습니다. 아, 너무 뿌듯하네요. 이 꼬마들도, 여기는 꼬마들, 짜잔! 여기는 조금 큰 아이들 집으로, 폴카의 정원으로 데려가겠습니다. 안녕. 영어 수업이 시작됐어요.